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군주온라인 시즌2 무자본 창술가편. 아, 무자본 맞습니다. 맞는데 제가 꼭 이렇게 방송인이라서 이렇게 잘해주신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을에 주민이 되어 있고 스승이 계시고 그리고 가족 버프가 적용이 되어 있으시면 광렙업 보장이 되고요. 이렇게 템이건 자금이건 이렇게 지원이 가능할 거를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군주 온라인을 제가 진행을 하면서 이 군주 온라인 유저분들의 인성이 그대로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유튜브 영상이 업로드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방송 진행하면서 한 번도 이렇게 욕설을 하거나 이렇게 뭐 독재적이거나 개인 이기주의적인 그런 분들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아주 좋으신 분들이 가득한, 예, 천국 같은 군주 온라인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주인공 이제 레벨 100도 넘었고 장비를 좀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다고 봅니다. 그죠? 해서 준비했습니다. 장비, 우리 시청자 팬분께 받은 아이템인 도깨비 세트, 명깨비 도깨비 세트로 업그레이드 하고요. 그리고 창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은 상보 손금파라는 창으로 바꿔보고 도깨비 세트로 바꿀 거라서 가방에 볼까요? 도깨비 투구와 도깨비 갑옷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명장이 서버 게시판에 왕실 지원해준 것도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왕실 지원이요? 창술 되시나요? 자, 창술이 지금 어떻게 되죠? 창술이 필요한가요, 이거? 이거 참 뭐야, 이거? 레벨 100 이상이 돼야 되고, 방어력은 122, 무기 사용 기술은 레벨 최대 1까지 향상 가능. 창술이 되냐는 게 뭔 말이에요? 창술 필요한 줄 알았네? 아, 창 이거! 창술 60 이상. 아, 전 60, 당연히 60 이상이죠. 예. 기술 정보. 아, 67. 아, 다행이다. 네. 자, 어디 한번 도깨비 세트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봉을 해줘야 하고요. 예. 껍질 까가지고 도깨비하고 까고. 그렇죠. 청운 금태 갑옷. 이것도 몇 억짜리였는데, 야, 이걸 벗어주고. 자, 머리, 아, 이제 벗기 전에 한번 방어력 한번 봅시다. 자, 지금 현재 방어력이 345잖아요. 이걸 벗고요. 345에서 도깨비를 껴주시면은 642. 야, 2배! 야, 2배가 뻥튀기 됩니다. 642. 방어력 좋아. 야, 인정합니다. 자, 여기서 데미지 보세요. 2500에서 2600 정도인데, 뭐죠? 도깨비 세트 중에 두 가지만 들었어요. 아, 그래요? 도깨비 망토도 있군요. 강림 투영경까지. 야, 너무 감사합니다. 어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한번 볼게요. 자, 도깨비 세트가 되려면은, 아, 지금 도깨비 반지를 내가 끼고 있구나. 야, 대박. 맞아. 끼고 있었지. 아, 이러면 도깨비 세트네요. 도깨비. 아, 네. 아, 계속 이게 뭐예요? 이분 누구예요? 세천님 누구야? 아, 저 도깨비 있어요. <laughs> 아, 여러분들 사랑 감사합니다. 다크에덴 때도 이랬었는데. 아, 너무 감사한데. 아, 요대 신발까지. 잠시만요. 저 신발 265 신는데 신발 맞나요? 요대 잠깐만 허리 30인, 예. 아, 지금 머리 M 사이즈에다가, 예, 갑옷 M 사이즈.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강림 투영경을 사용하신 후 Alt Y를 하셔서 영웅 강림, 투명 강림 중에 투명 강림을 클릭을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렇게 사랑을 다 주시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요. 자, 일단은 네, 녹용 하나 버려주자. 아, 지금 템창이 없어가지고 못 받을 지경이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도깨비 세트 이렇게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튜브로 보고 계신 많은 시청자분들, 유튜버 시청자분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녹방 보게 되실 아프리카 카카오TV 시청자분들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게 바로 군주온라인 인신 되겠습니다. 육공돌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사랑합니다. 어서오세요. 사자후왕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도깨비 세트 중에 머리 있죠? 그 다음에 갑옷 있죠? 반지까지는 꼈는데 머리랑, 아니, 투구랑 갑옷을 또 줬어요, 지금. 근데 여기 좀 이상한 게 이거는 그냥 갑옷이고 이거는 호품이라고 붙여져 있어요. 뭐가 다른지 한번 볼까요? 방어력이 197이고 이거는 197 맞고 똑같아. 무기 사용 기술 레벨이 최대 2까지 향상 가능. 제가 창을 쓰고 있으니까 창술 레벨이 2가 향상 플러스가 된다. 이거는 1이고요. 그 다음에 성능 향상 부적 부착 가능. 성능 향상 부적을 부착 가능하는 차이가 있고. 밀봉 중이네요. 예, 이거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 실도 셀프님께서 이제 도움을 주시네요. 예. 일반품보다는 고급품이 좋고, 고급품보다는 호품이 좋고, 호품보다는 명품이 좋고, 아, 명품 역시, 예. 현실이나 게임이나 명품 역시 어디 안 가네요. 명품보다는 신품이 좋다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일반품, 고급품, 호품, 명품, 신품. 야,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네. 어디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반품보다는 호품이 좋으니까 갈아입도록 할까요? 지금 642에서 좀 변화가 있을지. 아, 밀봉해제. 껍질 까서. 껍질 까는 거지. 지금 이거 진짜 신박하게 잘 만들었다. 껍질 까서 입어주고. 네, 됐죠? 자, 머리도 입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호품. 야, 여기도 또 있네. 최대 2까지 향상 가능이고, 이거는 최대 1까지. 그러니까 창수를 플러스 1 정도 해주는데, 이거는 플러스 2를 해줍니다. 호품은. 성능 향상 부적을 부착을 할 수 있다. 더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자, 찢어서, 오케이. 껍질 까서 이제 껴주고. 요대까지 있습니다. 요대는 고급품. 일반품, 고급품, 호품. 그 다음에, 뭐였죠? 잠시만요.
명품 신품. 예, 그렇군요. 요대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금칠 도철 요대인데요. 요대를 바꿔 껴주면 얼마나 더 오를지. 도깨비 요대 고급품 레벨 100 이상 낄 수 있고 방어력은 171입니다. 요대 하나가 171이야. 야, 미쳤다. 요대가 무슨 그 타이틀 매치 그 월드 챔피언 그건 것 같아요. 레슬링에서 그 보는 그 레슬링 그 벨트 있잖아요. 타이틀 벨트. 챔피언 벨트 뺨치네. 이것도 역시 이제 성능 향상 부적 부착 가능 10회가 적혀 있습니다. 아, 도꼬리 목걸이까지. 아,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이거 뭐 빼야 되는데. 단산 뭐 이런 거 빼주자. 아, 진짜 도깨비 되라고 지금 저한테 <laughs> 도깨비 진짜 되라고. 알겠습니다. 명깨비 되겠습니다. 자, 요대도 한번 갈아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딨죠 지금? 여기 있네요. 도깨비 요대 껴주시면은, 아, 밀봉 까고. 그렇지.
나의 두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그 눈동자.
야, 844야. 야, 웬만하면 안 죽겠다. 목걸이, 신발, 요대, 투구, 갑옷, 망토, 반지를 다 똑같은 세트로 껴줘야 도깨비 세트 효과가 발동합니다. 그러니까 다 똑같은 도깨비로 껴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도깨비인데 하나는 고급, 하나는 호품 뭐 이런 식으로 껴줘도 똑같이 보는 건가요? 아니면 다 호품으로 낄 거면 호품으로 껴줘야 되는 건가요? 효과는 모든 기술 플러스 1, 명중률, 방어력 3% 상승. 야, 아, 똑같아요. 네. 그러니까 호품이든 명품이든 상관없다고 하시네요. 알겠습니다. 네. 자, 목걸이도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목걸이 현재 지금 창술 목걸이, 아, 그냥 일반 목걸이인데요. 그냥 목걸이를 할 수 없고, 예, 그냥 줄이죠. 개목걸이. 예, 개목걸이 끼고 있는데. 도깨비 목걸이. 야, 이걸 끼게 되면요, 광채가 빛나는 따끈따끈한 신제품이라고 하네요. 신품인 건 아니고, 네. 효과가 뭐지? 예, 효과는 없나요, 이거? 그냥 세트 효과구나. 야, 껴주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신발도 한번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신발. 도깨비 신발 고급품입니다. 방어력이 189고요. 속도가 플러스 8대네. 오, 야. 오, 나이스한데요. 이거까지 껴주면은, 아, 밀봉 해제. 오케이, 오케이. 금색 회오리가 캐릭터에 보입니다. 와, 방어력 1000 넘었어. 야, 이거죠, 여러분들. 나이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 지금 창을 하나 주셨는데, 상보 송금파 100 이상 낄 수 있는 창인데요. 현재 지금 창은 108에서 147의 데미지를 나타내지만 이 창은 249에서 333. 이걸 껴주게 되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볼까요?
감자깡! 2700에서 2800으로 또 올랐습니다. 야, 하나님 여기다 놔둡시다. 예, 창을 한번 더 이제 공간 하나 만들어 놓기 위해서. 이거 뭐지? 이건 망토죠? 도깨비 망토가 있네? 잠깐만, 이거 어디 있어? 마지막으로 도깨비 망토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깨비 망토 레벨 100 이상 낄 수 있고 방어력은 40이고요. 이 망토를 끼게 되면은 근력이 10이 오르고 순발력 10, 생명력 10이 오릅니다. 낡아서 때가 꼬질꼬질하지만 세탁소에 맡기면 되죠. 뭐, 예, 이런 거면 뭐, 예. 이걸 껴주면 완성되는 도깨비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야, 1100 됐어요. 1100. 야, 이 도깨비 세트로 효과라는 거를 잠시만요. 알 수는 없나요? 이렇게 잠시만요. 효과는 그냥 이렇게 퍼센테이지 뭐 어디 나오는 거지 근데? 어디 한번 제 모습 한번 볼까요?
별빛이 내린다.
아, 잠깐만, 영웅 강림 해제해보자. 강림을 해제하면은, 야, 아, 이거구나, 효과가. 야, 투영경 강림을 드신 후에 Alt Y를 하셔서 영웅 강림. 레벨은 뭐지 방금? 야, 투명 강림에서 투명 강림을 선택하시면, 네네네. 잠시만요. 예, 하기 전에 이 도깨비에 관해서지만 지금 강림에 대해서 잠깐, 예, 언급이 나오고 있는데요. 더 먹갈란다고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Alt A를 눌러서 영웅 강림하기에서 투명 강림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이 받은 아이템 중에 강림 투영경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무슨 효과가 있다고 하셨죠? 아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강림 투영경 91을 사용한다 하면 영웅 강림하는데 투명 강림으로 누르면은 야, 내 캐릭은 되고 지금, 그러니까 이 영웅, 제 영웅인 이 호박파리 소녀의 어떤 효과인 여러 마리를 잡아주는 이 효과는 제가 지속적으로 갖고 있고, 이 스킨은 제 모습이 나오는 거네요. 자, 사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한번 애들 잡아보도록 할까요? 잠깐만, 지금 다음 퀘스트 뭐야? 팔광병사 박지. 팔광병사가 어딨죠? 2층에 있을라나? 아니다. 자, 몬스터의 팔광병사. 8, 8, 8, 8, 8. 오케이. 나무 소굴 2층. 오케이. 사냥터 나무 소굴 2층 이동. 오케이, 됐어. 여기 있네요. 팔광병사. 감자깡! 이거네. 와, 야.
별빛이 내린다.
아, 이거네요. 야, 뭐야, 팔관병사 여기 없는데? 애들 겁나 많아요 지금. 오, 야, 엄청나 많이 나온다 여기. 아, 팔관병사 아, 여기 있네 지금 애들. 뭐 화투짝이야? 섰다 하고 있어 지금 뭐야? 아, 좋아요. 네, 지금 여러 마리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렇지. 아, 적용되는구나. 야, 대박이다. 야, 원거리가 되네요. 원거리가. 오, 정말 나이스합니다. 네, 그렇지. 여기도 잡아주고. 그렇죠. 나이스. 한 명이 좀 깔짝대네요. 명장 저 60 됐는데 뭐 주던가요? 저 아직 뭐 이제 역참에 보냈을 겁니다. 운영자가. 자, 지금 현재 몇 명 잡았죠? 23마리. 오, 여러분들 어제 1시간 컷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laughs> 장길산 퀘스트. 장길산 맞죠? 장길산. 좀 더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자, 명장의 장비 맞추기 2탄. 도깨비 세트로 맞춰봤습니다. 도깨비 세트로 맞추니까 명중률과 방어력은 3% 상승되고 모든 기술 레벨이 12 상승된다고 하셨나요? 아까? 기술 정보. 아, 그런 건가요? 야, 미스 뜨는 거 봐라. 야, 이 방어력이 올라가니까 맞지를 않아요, 거의. 예. 데미지가 그렇게 아프지도 않습니다. 좋아요. 거래 시간 빼서 17분은 빼야죠. 네. 기술은 1을 상승하고 Alt D 해보세요. Alt D? 뭐야 이거? 야, 이게 뭐야?
별빛이 내린다.
뭐 누른 거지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야, 간지 폭발이다. 야, 아, 이거는 백마탄 왕자 여기 있네요. 백마탄 왕자가. 야, 백마탄 왕자 여기 있다. 공주님 그냥 뻑 간다. 뻑 가. 침 흘린다. 침 흘려. 아, 옷을 바꿔 입은 거예요? 야, 아, 이거구나. Alt D를 누르면, 아, 이게 의복이고, Alt D를 누르면, 아하, 이게 도깨비 세트. 이게 도깨비 세트입니다. 아, 도깨비 세트는 정말 사랑인 것 같아요. 네. 지금 끼시고 계신 의복 모자는 전직 전용 캐릭이 아니라서 보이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도깨비를 입으시면은 변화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좋은 설명 감사합니다. 우리 평안도 순천 주민이신 시룩덕님 감사합니다. 야, 그렇죠. 전체. 야, 그렇지. 좀 에너지, 예, 마나 좀 다는 것 같으면은 마나 한번 빨아주시고. 좋아요. 네. 야, 화투 치고 있네, 여기서. 명장 29분 남았어요. 아, 벌써요? 아주. <laughs> 그렇지. 지금 거의 다 잡아가는 것 같은데요. 네.
마지막 20명의 적은 한 명당 10배의 전공으로 인정됩니다.
아, 네. 저는 뭐 냥이전쟁 관심 없습니다. 이미 찍었기 때문에 제가 더 강해진 다음에 찍어야 되지, 지금 찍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좋아요. 네. 그렇지.
마지막 20명의 적은 한 명당 10배의 전공으로 인정됩니다.
야, 빠르게 잡을 수 있어요. 지금 이 호박파리 소녀로 강림을 했기 때문에 원거리 공격이 되고, 스킬 레벨도 정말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스킬 뭐죠? 필살 저하술이 경험치를 2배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지금 이런 저랩을 잡고 있는데도 레벨업 하려고 해요.
마지막 20명의 적은 한 명당 10배의 전공으로 인정됩니다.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별거 안 했는데도 키 클라고 한다는 말이에요. 예. 아, 상당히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아, 이렇게 또 클리어했습니다. 자, 이제 상두포. 이 군주온라인 좋은 게 뭐냐면은 이동을 그렇게 자주 안 시켜요. 거기 맵에 나오는 여러 마리의 적들을 잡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얘가 상두포죠?
마지막 20명의 적은 한 명당 10배의 전공으로 인정됩니다.
코끼리가. 얘 마대포 있고 상두포 있네. 야, 이거 뭐, 야, 대박이다. 야, 이거 사냥 봐. 와, 대박. 잡지 좀 말아주세요. 지금 웬만하면. 와, 뭐죠? 십동님? 오늘, 예, 한 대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태극기 10개 뭐예요?
마지막 20명의 적은 한 명당 10배의 전공으로 인정됩니다.
프리미엄. 게임 시간 7시간 동안 경험치가 최대 7배 마사카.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나 템창 꽉 찼다. 아, 나중에, 군주 온라인 버프 아이템에 대해서 쭈루루룩 나열을 해놓고, 닥쳐, 닥쳐!
마지막 20명의 적은 한 명당 10배의 전공으로 인정됩니다.
나중에 군주 온라인, 우리 레벨업을, 되게 중요시 여기는 분들 위해서 제가 버프 아이템 쭈루룩 이제 나열을 해놓고, 여러분들께 하나하나씩 설명과 동시에 모두 착용한 다음에 한번 제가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20명의 적은 한 명당 10배의 전공으로 인정됩니다.
잠시만요. 네. 뭘 버려줘야 되나? 옥 하나 버려. 아, 지금, 아, 여기는 이제 몹이 몰려있어가지고 수렵장이 따로 없다. 야, 이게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야, 애들 죽는 거 보세요. 야, 레벨업을 그냥 해, 그냥.
마지막 20명의 적은 한 명당 10배의 전공으로 인정됩니다.
야, 이 저랩을 잡는 건데, 저랩 애들 잡는 건데도, 아, 꺼져. 저랩을 잡는 건데도, 네, 금방 또 이제 24마리 됐어요. 아, 태극기 잠깐만 주실 수 있나요? 야, 아, 지금 이게, 아, 지금, 야, 아이템이 넘쳐난다, 넘쳐나.
마지막 20명의 적은 한 명당 10배의 전공으로 인정됩니다.
여러분, 무자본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제가 찍을 거 다 찍고 나서, 제가 돈 한 푼도 안 받고, 무자본, 정말 무자본으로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 부분도 사실상 여러분들도 주민분들이나 스승분들한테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예, 충분히. 석탄 버려.
네, 여러분들도 충분히
마지막 20명의 적은 한 명당 10배의 전공으로
예, 끝났나 보다. 양이전쟁. 전쟁 포상금으로 호박석 2개랑 경험치 6,000원을 줬다고? 많이 줬다, 야. 아이고, 의미 없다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야, 좋아요. 네. 자, 태극기를 얻었는데 태극기 한번 잠깐 써보도록 할까요? 나중에 또 이제 쓸 때 잠깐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태극기 어딨지? 태극기가 안 보이는데. 방금 안 받았나요?
친구가 접속하셨습니다.
수락을 한 것 같은데 안 받았나? 안 받았나 보네. 예. 네, 안 받았죠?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바나를 그냥 버려주자. 바나 이거 100만원짜리인데, 아, 감사합니다. 네, 태극기. 자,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잠시만. 자, 지금 뭐 녹화하고 있었지? 도깨비 세트 녹화하고 있었죠, 제가? 도깨비 세트였죠? 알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자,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 예능 게임 방송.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명장의 군주온라인 시즌2 무자본 창술가 도깨비 세트 장비 맞춰보기. 도깨비 세트를 맞추니까 방어력과 공격력 상승은 물론 여러분들의 어떤 기술력도 기술이 일식 증가를 했다는 것도 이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